자, 우선 항이 여러 개가 있고 지금 뭐 x제곱, xy, xy 여러 가지 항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가 배웠던 일반적인 인수분해 공식으로 풀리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럴 때 거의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인수정리의 인수분해 또는 이렇게 항이 두 개 막 섞여 있을 때는 얘는 내림차순 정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공식으로 안 될 때는 인수정리에 의한 인수분해를 쓰거나 아니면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인수분해를 한다. 자, 우선 내림차순 정리할 때는 x제곱, 그 다음 y제곱, 최고차항이 작은, 낮은 수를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둘 다 제곱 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x로 정리를 하면 됩니다. 그럼 x제곱, 자, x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y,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2y, 마이너스 3x, 그 다음 x가 없는 식은 전부 다 뒤로 보내고, 자, 그 다음 마지막 식이 여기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일반적으로 다 인수분해가 되고, 그랬을 때 이제 얘와 얘를 더해서 여기 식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전부 다 마이너스 더하면 2x, 2y 더하기 3이 되긴 한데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는 전부 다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최종 결론은 이렇게.